네, 안녕하세요. 2023년 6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영상 한번 담아봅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았습니다. 현재 오전 4시 55분. 요즘 날씨가 더워서 이제 오늘부터는 복분자 따시는 분들이 덥다고 5시부터 따려고 하네요. 5시부터. 그래서 좀 어두운데 그래도 한 10분만 더 있으면 또 좀 밝아집니다. 이렇게 이제 복분자 한 65%, 70% 정도 딴 것 같습니다. 아직 그래도 붉은 게 좀 많이 보이는데, 금년도에 제가 지난번 한 말씀드렸는데 좀 특이한 현상이 5월 4일에서 5월 7일 4일간 비가 오면서, 오늘 아침에 하루살이가 되게 많네요. 비가 오면서 이렇게 보시면 꽃이 수정이 안 되고 마른 게 많았습니다. 이게 뭐 사과 같으면 이렇게 마른 꽃들 뭐 어차피 그 한 송이 그 뭐 7, 8개 꽃송에서 뭐 배나 이런 것들 그 중에 하나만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마른 꽃이 있어도 문제가 없는데, 이거는 이렇게 벌써 여기도 두 개가 말랐잖아요. 그죠? 그러면 꽃이 이렇게 7, 8개, 많으면 7개, 적으면 6개, 요 중에서 벌써 두 개가 말랐다는 것은 그만큼 수확량 감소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도 꽃이 말랐었잖아요. 이렇게요. 예, 수확량이 감소된다. 그래서 마른 만큼 한 15에서 20% 정도는 수확량이 감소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확을 해보니까 예상보다 수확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지금 이 정도 수확이 됐어야 되는데 현재까지 누적 수확량을 보면 확실히 감소되고 있다. 이렇게 금년도에 그 비 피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도 뭐 다행이라 생각해야 되죠. 왜냐하면 이거는 아직은 이 주변에 전부 우박을 맞았는데 희한하게 여기는 또 우박을 또 비켜갔습니다. 우박을 최근에 지난 그 금요일, 토요일 양일간 우박을 맞았거든요. 그리고 또 월요일에 또 일부지 또 우박 왔습니다. 근데 지난 금요일, 토요일, 월요일 이렇게 우박, 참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우박 왔네요. 3일간. 예, 그렇게 우박 왔었는데 다행히 우박은 오지 않았고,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이제 남아있는 것들 이제 한 70% 정도 수확한 것 같은데 이제 수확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요 시기가 되면요, 참고로 여기 좀 이제 보식한 건데요. 죽은 자리 궁금해하신 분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1년생 보식한 거 이거 언제 자라나 싶습니다. 이게 요 정도밖에 안 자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요 전지를 해서 여기 신초 절단 전정을 해서 요 위에 이제 곁순을 유도했고요. 요건 좀 많이 자란 겁니다. 적게 자란 건 요 정도 자랐다. 요 절단 전정했죠. 이렇게 한 20cm 내외에서 절단 전정해서 이렇게 곁순이 자라고 있는데, 아이고 얘네들은 언제 자라서 유인하나 싶죠. 이거 장마철 되면 거짓말처럼 자란다. 그리고 요 시기에 이렇게 그 복분자하고 경합되는 이런 풀들 좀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요 시기 되면 뭐가 많이 나느냐, 이런 바랭이, 요 바랭이 풀이 많이 납니다. 바랭이 풀은 처음에 이렇게 미약합니다. 뿌리도 미약하고. 그런데 이 녀석이 한번 성장을 하게 되면요, 아, 장난 아닙니다. 이게 나중 가면요, 꼭 무슨 덩굴성 작물처럼 막 타고 올라갑니다. 그 정도로 이게 무성하거든요. 그리고 요 시기는 참고로 이건 개쑥갓이고요. 개쑥갓, 아유, 이거는 깨풀, 그리고 요게 이제 바랭이 참 골고루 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괭이풀, 아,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 예, 이렇게 이런 풀들이 많이 요 시기에 이렇게 이제 잡초를 좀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음이 처음 심으신 분들은 이게 맞나 싶어도 이게 성장을 금방 합니다. 금방 하고. 그리고 이제 보면 그 기존 키우던 것들은요, 이렇게 5월 제가 19일에서 24일 사이에 신초 잘라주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신초 20 한 5cm 내에서 절단 연결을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이제 곁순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곁순, 예, 곁순 이렇게 잘 뽑으면 좀 잘 보일란가? 이게 또 전풀입니다. 맨손으로 풀을 잘 안 뽑는데 영상 찍다가 또 갑자기 또 풀을 뽑네요. 이렇게 영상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이제 신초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신초 자람새인데요. 요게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한 뼘 정도 자랐거든요. 한 뼘 정도. 요게 요 이제 복분자를 다 따고 나면요, 거의 한 35cm, 40cm 자랍니다. 요게, 예, 복분자 수확이 끝나면, 예, 수확이 끝나면 이제 이렇게 묵은 줄기 다 빼내는데 그때 가면 한 35cm, 40cm 자란다. 지금은 이렇게 겨우 요 정도 한 뼘, 한 뼘이나 한 뼘 내외 자랐습니다. 요렇게. 참고로 빨리 전지하신 분들은 더 많이 자랐겠죠. 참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이렇게 잠시 새벽을 여는 요 시간에 일하러 오신 분들 오기 직전에 잠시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제 해가 곧 뜨려고 하네요. <coughs> 참고로 저기 보이는 산은 병풍산입니다. 상주 병풍산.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냥 뭐 이삭 죽기 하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보시면 송이마다 이렇게 2개, 3개, 뭐 많게는 7, 8개, 뭐 1개, 2개 있지만 이렇게 보면요, 이게 많이 딴 것 같지만은 지금 한 60% 정도밖에 못 딴 겁니다. 이게 이렇게 이런 건 아예 말랐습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서 요 송이는 한 개밖에 못 땄잖아요. 그죠? 수확 한 개를 나머지 다 말랐었어요. 이렇게 이제 이런 게 이제 수확량 감소가 되는 거예요. 수확량 감소. 예, 오늘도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